미세먼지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아 숨을 쉴 때 폐포 끝까지 침투해서 바로 혈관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특히 삼월은 높은 기온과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고 나쁨 일수가 가장 많습니다. 철저한 관리와 대비가 필요할 텐데요. 봄철 초미세먼지 관리법 전해드립니다.
평소 미세먼지 예보를 꼼꼼히 확인하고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날에는 외출과 야외 활동을 가급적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외출 시에는 보건용 마스크를 필수로 착용하고 귀가하면 흐르는 물에 손과 눈 등을 씻어내는 등 위생에 신경 써야 합니다. 주기적인 환기와 적절한 습도 조절을 통해 실내 공기질을 관리하고 노폐물 배출 효과가 있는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대응 요령을 참고해 봄철 초미세먼지로 인한 질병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세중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